할렐루야. 네, 토요일 새벽에 우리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평화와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욥기 28장은 이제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마 사람 소발의 질문들이 세 차례를 돌고 또 욥의 답변도 세 차례를 돌고 이렇게 해서 욥의 마지막 답변의 내용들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28장의 말씀도 그런 욥의 답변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친구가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왔는데 그들은 욥의 고난을 잘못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인과응보적인 이런 모든 고난의 원인은 죄라는 아주 단편적인 그런 야트막한 지식을 가지고 욥을 비난하고 공격했습니다. 너가 회개해야 된다. 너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다. 고난 당하는 자는 다 죄인이야. 너도 고난을 당하니까 너도 죄인이지. 죄인이 회복하려면 회개를 해야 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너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이 너를 용서하시고 너의 모든 환경을 회복시켜 줄 거야. 그러나 욥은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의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그들에게 반박하기를 오히려 너희들의 지혜는 아주 얄팍하다. 너희가 하나님을 어찌 알겠느냐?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알지 못하고 너희들이 인과응보적인 아주 단편적인 지식으로 나를 공격하고 있다고 오히려 욥은 반박하면서 오늘 욥은 참 지혜는 무엇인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혜를 이야기하기 전에 욥은 먼저 이런 보화나 보석을 채광하는 이런 과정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금이나 은, 다이아몬드 뭐 이런 보석을 캐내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금이라는 것은 이렇게 보통 냇가가 흐르는데 그 금가루를 찾아서 이렇게 사금을 찾지만은 보통의 금이나 다이아몬드는 아주 깊은 곳에 저 지하 깊은 갱도를 파서 거기서 그것을 끄집어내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지혜를 얻는 과정도 그렇게 어렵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오늘 1절부터 11절까지는 물질적인 보화를 캐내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욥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은이 나는 곳이 있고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뭐 당연한 거죠. 은은 그 은이 나는 곳이 모여져 있어요.
아무 곳에서나 은이 나는 게 아니에요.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금은 이렇게 다른 돌에 광석에 섞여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재련소에 가면 다 부셔서 거기서 돌과 일반 광석과 금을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금을 우리가 만들어내는 거죠. 철은 흙에서 캐내죠. 뭐 철도 이게 땅속에서 다른 광물에 섞여 있는 것을 철을 캐내게 되는 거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는, 이 동이라는 구리예요. 그것도 돌을 깨트리든가 녹여서 거기서 구리를 얻는 이 과정은 결코 쉬운 게 아니라는 거죠. 금이나 은이 내가 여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광석에 섞여 있기 때문에 그 재련하는 과정은 아주 복잡하고 아주 그것은 세미한 것입니다. 자, 사람은 그러나 이런 지하 캄캄함 속에 있는 이런 광석들을 탐지하고 그것을 찾아내는 참 인간의 노력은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자, 3절과 4절 말씀을 같이 읽죠. 3절과 4절입니다. 시작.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그러니까 이런 보석을 찾아내는 과정이 쉽지 않다는 거죠. 왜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 어둠과 같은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잘 탐지해서 어떻게, 그것도 사람이 사는 곳에 대개 있는 것이 아니라 광산은 대개 사람이 없는 외딴 곳에, 인적이 드문 곳에 이런 광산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곳을 떠나서 사람들은 거기서 텐트를 치고 집단 생활하면서 그리고 갱도를 깊이 뚫어요. 그것이 지하로 내려가는데 처음에는 10m, 20m지만 나중에는 50m, 100m, 나중에는 500m, 700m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밧줄을 내서 어떤 케이블카 같은 걸 타고 지하까지 들어가서 그 흙을 퍼올리고 거기서 이제 그 돌이나 흙에서 또 이런 보석을 찾아내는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또 지하까지 물이 들어가서 그것을 이렇게 걷어내는 뭐 그런 과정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것이다. 쉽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그 돌을 찾아내면 그 돌에서 갖가지의 보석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6절을 보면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청옥이라는 게 뭐예요? 파란 옥인데 그래서 우리가 사파이어라 그래요. 또 사금, 금가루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보석을 찾는 길은 세상에 이런 솔개도 모르고 매의 눈도 몰라. 솔개라는 것은 아주 눈이 멀리서도 보고 자기 먹이를 찾아가서 딱 집어서 끌어올리는, 매의 눈을 속일 수가 없어요. 매의 눈은 뭐 몇 킬로 밖에 이상 걸 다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솔개의 눈도 매의 눈도 이 보석을 찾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8절에 보니까 용맹스러운 짐승도 그런 것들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한다. 그것은 정말 보석들은 이렇게 정말 아주 은밀한 곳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내기란 어렵다는 것입니다. 보물이라는 것은 쉽게 찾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미국의 아메리칸 그 처음에 초기에 그 서부에 와서 동부 사람들이 와서 그 채광을 하고 그 금을 발견하는 금맥을 찾는 이런 과정들을 보면 참 대단해. 그분들은 거기에 모든 걸 다 거는 거예요. 그래서 금맥을 찾으면 팔자를 고치는 거고 그걸 못 찾으면 이 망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런 그 보석을 찾는 과정들을 쭉 1절부터 11절까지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금과 의석, 다이아몬드, 뭐 사금 이런 보석보다 더 귀한 게 뭐예요? 더 귀한 게. 여러분 요즘은 진짜 귀한 보석이 뭐예요? 무슨 차가 이렇게 빨리 못 만들어지는 게 뭐 때문에 지금 못 만들어져요? 에? 배터리? 반도체. 반도체가 지금 수입이 잘 안 되고 지금 그걸 다 충분히 만들지 못하니까 지금 차가 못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공장을 쉬는 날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왜? 차는 지금 수요가 막 급증하는데 반도체가 없다는 거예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반도체의 수급이 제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뭐 이런 상황이 올 줄 알았으면 미리 반도체를 좀 많이 만들어 놓은. 또 일본에서 뭐 그런 배터리라든가 이런 희귀한 종류들 이런 것들을 이제 수입을 하다가 수입이 끊어지니까 우리가 스스로 이제 그걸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시대는 반도체 같은 산업이 이게 보석이야. 금을 파는 것보다 이런 반도체가 더 금맥과 같은 거예요. 요즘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런 보석보다 더 귀한 보석 중에 보석이 있어요. 그게 결국 뭐예요? 예? 성경이 말하는 건 뭐예요? 지혜예요. 지혜. 자, 우리 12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12절입니다. 12절. 12절 같이 읽죠. 시작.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사람들은 지혜를 찾지만 지혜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리고 나서 내가 너에게 뭐를 줄까 할 때 뭘 구했어요? 지혜를 구했잖아요. 금이 귀하면 금을 구하고 다이아몬드가 귀하면 다이아몬드, 보석이 귀하면 보석을 구했겠지. 근데 지혜가 가장 귀하다는 거예요. 지혜를 얻으니까 결국 다른 것도 다 따라왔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혜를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돈 주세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다이아몬드 주세요. 금 주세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파트 주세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그러면 지혜를 얻은 자는 그 모든 것을 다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혜 중에 참 지혜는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참 지혜 중에 지혜인 거예요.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 그리스도는 모든 것을 만든 창조주시고 모든 것을 소유하신 소유주가 되시기 때문에 그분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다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보석보다도 영적인 지혜를 찾는 일이 가장 소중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사람들이 그 길을 몰라요. 자, 13절, 14절, 13절, 14절 같이 읽죠. 시작. 그 길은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그 길, 지혜를 찾는 길을 사람이 몰라요. 사람 사는 땅에서는 그 지혜를 찾을 수가 없어요. 깊은 물도 지혜를 가지고 있지 않고 넓은 바다도 그 지혜를 소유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지혜를 찾는 일은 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이제 이 지혜에 대한 말씀으로 넘어오는 것은 욥의 세 친구가 그 얄팍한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하나님은 너를 이렇게 해서 고난을 주는 거야. 하나님은 너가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길 원해. 이렇게 말하는 그 지혜가 얼마나 어리석은 거냐. 욥은 더 깊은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뜻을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의 생각으로 측량할 수 없다는 걸 깨닫습니다. 아주 그 시대 전통적인 생각. 고난은 죄인에게 온다. 악인에게 악인만 고난을 당하고 의인은 다 형통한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걸 욥은 너무나 누누이 말해봤기 때문에 너희 말은 꼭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인도 고난을 당하고 죄인도 한때는 흥왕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때문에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작과 끝을 예측할 자가 없고 측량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가겠느냐. 그 지혜는 어떤 보석보다 다이아몬드보다 귀하다는 거예요. 그 길을, 그 지혜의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고 사람 사는 곳에서는 찾을 수 없고 깊은 물도 넓은 바다도 그 지혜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지혜가 얼마나 귀한지 세상에 그 지혜의 가치와 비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없다는 것입니다. 자, 15절, 16절, 15절, 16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정금, 어떤 순금으로도 지혜와 바꿀 수 없어. 은을 달아도 그 지혜의 값을 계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오빌의 금으로도 귀한 청옥수로도 남보석으로도 그 지혜의 값을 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는 그만큼 귀하다는 거예요. 지혜는. 17절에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18절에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다. 산호라는 건 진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진주의 또 다른 말. 그 지혜의 값어치라는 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표현이죠. 19절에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20절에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가? 또 지혜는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에 머물고 있는가? 그 모든 것이 다 숨겨졌다는 거예요. 21절에 21절 22절 같이 읽죠. 시작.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그 지혜는 신언일에 보니까 사람들도 전혀 몰라. 근데 여기 지혜는 모든 생물들도 모르고 공중의 새도 몰라. 지혜를 아는 자가 없어요. 근데 지혜를 아는 분이 계셔요. 누가 알아요? 오늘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자, 23절 말씀, 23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하나님이 그 지혜의 길을 아시고 그 지혜가 있는 곳을 아셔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지혜라는 말은 잠언서에 보면 지혜를 하나의 인격적인 존재로 표현한다. 길에서 내가 지혜를 만났다. 지혜가 나를 부른다. 지혜가 어떻게 나를 불러요? 근데 지혜를 하나의 인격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또 성경 어디에는 물론 지혜를 비인격으로 설명할 때도 있어요. 근데 오늘 여기서 말하는 것은 마치 지혜를 어떤 살아있는 존재처럼 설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 지혜의 길을 아시고 있는 곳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누구시냐? 하나님은 24절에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는 분이 바로 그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이 바로 지혜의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지혜의 그리스도, 지혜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를 측량할 자가 없어. 25절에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바람이 부는데 그 무게를 하나님은 다 정해. 바람이 태풍이냐, 이 솔솔 부는 봄바람이냐, 그리고 물의 분량을 정하시고 비를 내려도 그걸 다 정하시고 26절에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우레라는 것은 뭐 이렇게 천둥번개죠. 그런 것의 법칙을 다 하나님이 만드신 분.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궁극적인 것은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분은 누구냐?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이 진정한 지혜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를 로고스라고 표현해요. 로고스. 그분을 지혜라고 표현합니다. 지혜. 예수님은 바로 지혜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그 모든 원리가 바로 지혜이신 그리스도 안에 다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보석을 찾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냐, 얼마나 소중하냐 하는 걸로 시작해서 참 보석은 누구냐? 진정한 보석은 바로 지혜다. 그리고 그 지혜는 아무 데서나 찾을 수 없는 것이다. 하나님은 그 지혜를 온전히 아신다. 근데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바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다. 인간이 구하는 모든 것이 지혜이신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소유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는 구원이 있고, 예수님 안에는 생명이 있고, 예수님 안에는 풍성함이 있고, 예수님 안에는 부요함이 있고, 예수님 안에는 건강이 있고, 장수가 있고, 모든 것이 다 그 지혜 안에 있는 그 지혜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욥은 이 세 친구와의 토론 가운데서 그들의 얄팍한 지혜를 오히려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무진한 것이다. 하나님의 깊은 뜻과 섭리를 너희가 어찌 안다고 나를 함부로 판단하느냐. 이렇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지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에 보석이 귀한데 보석보다 더 귀한 게 지혜다. 그리고 그 지혜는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다. 그 인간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어찌 너희들이 다 안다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라고 말하는데, 그러나 오늘 그 지혜는, 오늘 성경은 지혜의 주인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다.
27절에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그때 그라는 것은 하나님을 가리키기도 하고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 28절입니다. 마지막 28절 같이 읽죠. 시작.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죠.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오늘 친구들은 계속 욥에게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리고 너가 악을 떠나라고 말하는데, 그러나 욥은 다른 각도에서 그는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의 일부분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고 악에서 떠나는 것이 명철이다 하면서 친구들을 오히려 훈계하는 욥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참 지혜라는 것은 이 땅에 오시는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무엇을 찾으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원리, 은혜의 원리, 부요함과 건강과 장수와 이 모든 하나님의 섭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소유한 사람은 하나님을 모신 사람이고 모든 것을 소유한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오늘 지혜가 얼마나 귀한가, 그리고 그 지혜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오늘 그분이 얼마나 존귀한 분인가를 묵상하면서 그 지혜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